안녕하세요. 장수풍뎅이 싸움 영상입니다. 장수풍뎅이 활동 5편입니다. 지금 작은 통에서는 이렇게 막 뒤집고,
알죠?
지금 작은 통에서 난리가 났어요. 오, 싸웁니다. 왜 싸우는지를 모르겠네요.
근데 지금 큰 통은
더 난리일걸요?
난리가 아닌데요?
지금 여기 치열한 싸움이 붙었어요. 와우!
워샷!
엄청 힘세군요.
근데 여기 큰 통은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
아우!
이 큰 통.
아, 아파요, 아파. 발냄새가 좋나봐요. 자,
근데 여기 큰 통 좀 보여줄까요? 큰 통.
저거, 도망가, 도망가. 아, 내가 멋있지. 으하하, 으하하.
여기 큰 통 싸움이에요.
큰 통 싸운다! 한번 가보겠습니다. 치열한 싸움이 아니어도 싸움을 합니다. 오, 등이 좀 이상한 애도 잘 싸우는군요. 우와, 역시 건강한 애가 이기죠. 도망가! 야, 도망가! 지금 내 옷에 또 붙었어요.
벌써 싸움해볼까?
뭐 하는 거야? 싸운다. 와우. 대박, 대박. 어떻게 이렇게 등에 이렇게 막 상처가 난 애가 이렇게 센 거죠? 우와. 우와! 이겼어요. 등에 상처가 난 애가.
여기도 좀 싸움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
그런가요? 아닌 것 같은데요. 지금 얘를 쫓아내고 있어요. 역시 밥을 뺏고 뺏었군요. 와, 갑자기 뭐가 날라온 거죠?
싸움이다, 싸움이다! 아, 싸울 것 같네요. 싸움이다. 역시.
우와! 와!
역시, 금춘 싸움이다.
내가 이겼다.
이거 싸울 것 같아요?
우와. 여기저기서 막 싸움을 하네요.
여기는 안 싸우군요. 싸움을
자, 과연 이제 암컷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암컷은 지금 사이좋게,
먹이를 먹고 있습니다.
하지만 수컷은 막 싸우고 있어요. 우와!
또 쌌군요.
버섯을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장수풍뎅이 활동 5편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안녕!
안녕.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세요.